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엑스알피입니다. 네, 리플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. 지난 칠월 달에 이 바닥권에서 한 차례 급등세가 나온 다음에 어, 이후로 약 사 개월 정도 계속해서 하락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낙폭이 생각보다 크죠. 어, 여러 가지 대외 변수로 조정이 좀 깊게 나오고 있는데요. 하락하는 이유라고 하면 이제 미중 갈등 이슈가 우선 있었고, 또 최근에는 이제 비트코인 하락 사이클까지 맞물려 가지고 좀 어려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홀더분들이 아무래도 좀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힘든 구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자, 그렇지만 앞으로 크게 걱정할 것이 없는 게, 제가 이미 이 엑스알피는 올해 이 분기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. 네, 여러분들 이 엑스알피를 통해서 이 다음 사이클에서는 반드시 한번 자산 점프를 하셔야 된다. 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. 중간중간 지금과 같은 이 변동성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흐름이다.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심리를 흔드는 구간이 계속 나올 수가 있는데, 자, 이렇게 흔들릴 때 가지고 계신 물량을 절대로 다 던지시면 안 되겠고요. 반드시 일정에 맞춰서 일단은 쭉 들고 가셔야 됩니다. 네, 그래야만 원하시는 시드머니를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. 네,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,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올해 안으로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. 이 엑스알피의 물량을 컨트롤할 수 있는, 어, 보통은 이제 고래라고 하죠. 네, 이 리플 메이저들이 이 유통시장에 아직 풀어놓지 않은, 묶어놓고 있는 대량의 물량들이 있습니다. 네, 특별한 상황이 있지 않는 한 매도를 못하도록 말 그대로 lockup을 걸어놓은 물량들이 있는데요. 바로 이 물량들을 이제 필요할 때마다 고가에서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을 시켜놓고 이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그 물량들을 떠넘기고 빠져나가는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합니다. 즉 이런 과정이 이제 곧 진행이 될 거란 얘기인데요. 어, 일전에도 논란이 됐던 적이 있었죠. 자, 뉴스로 한번 보시면, 네, 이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조작을 했다는 논란이 있었습니다. 어, 리플에 투자한 투자사들이 고가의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이 씨이오가 직접 나서서 도와줬다는 이슈였거든요. 어, 실제로 이런 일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고요. 올해 안으로 이 비슷한 흐름이 한 번 더 나타날 거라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번에 이 처분할 물량 사이즈가 정말 엄청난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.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 현재 약 십칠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. 어, 이 정도면 지금 이 엑스알피 시가총액의 무려 칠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준입니다. 어마어마한 비중인데요. 자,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전부 다 빠져나가려면요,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이제 lockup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, 보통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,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. 이런 top tier급 코인의 경우에도 많게는 네다섯 배수 상승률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.
자, 중요한 건 우리가 이 상승세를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챙기려면 정확하게 그 락업된 물량이 어느 타이밍에 해제가 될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야만 이 추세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 단기 급락에 내가 물량을 털리지 않고 이 상승의 끝까지 전부 다 들고 가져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겁니다. 당연히 이제 일반에게는 오픈이 안 되는 정보고 이 네트워크가 어느 정도 구축이 되어 있는 쪽으로만 들어오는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적으로 좀 전달을 해드리고자 하는 건데요. 이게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엑스알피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, 나도 이번에는 코인으로 제대로 한번 끝까지 수익을 내보고 싶다, 나도 이 정확한 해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? 네, 제 개인 번호인데요. 여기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. 여러분들 리플만큼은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일정 정보를 유튜브 영상으로 다 공개를 못하는 이유는 타 유튜버들이 이 정보를 가져가서 남용을 하고 심지어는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어, 제가 그런 꼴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 연락을 주시는 분들에게만 개인적으로 정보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. 이 일정 정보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제 번호로 리플, 네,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 락업이 풀리기 전에 나오는 이 급등 시세가요, 어, 절대로 그냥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. 물량을 떠넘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. 요때 이제 본전이 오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수익권에 진입을 하신 분들은 이제 수익률이 크게 왔다 갔다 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 이 흔드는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다 던지시면 안 됩니다. 최소한 이 락업 해제일에서 대략 이 주에서 삼 주 전까지는 이 변동성을 좀 참고 버티셔야 돼요. 자, 왜 그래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제 본전이 오거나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이 심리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쵸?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어, 특히 이럴 때 못 참고 그냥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자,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. 이게 상승폭이 가장 크게 나오는 이 시점이요. 바로 이 락업 해제일에서 이, 삼 주 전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때까지는 쭉 들고 가 보셔야 이 최대 상승폭을 전부 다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요. 요 이, 삼 주 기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부터 이때부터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. 통계적으로 이 구간이 상승률 피크를 찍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매도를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요.
만약에 분할 매도를 안 하시고 이 해제일이 다가올 때까지 중간에 하나도 안 팔고 끝까지 다 들고 가시게 되면 이거 사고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게 락업 해제일이 일종의 재료 소멸 날짜라고 보셔야 되는데 가끔 이 해제일 직전에 가서 완전히 손쓸 새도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, 그래서 요 이, 삼 주 전에 좀 미리 매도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자, 이 락업 해제 이벤트라는 게 아무 종목에나 있는 일정이 아니기 때문에 이 엑스알피를 대응하실 때는 네, 꼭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? 내일 락업 해제일에서 이, 삼 주 전까지는 이 변동성을 견디면서 일단은 쭉 들고 가보시는 거, 어, 그 다음에 요 이후부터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시는 거. 자, 이 부분은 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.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잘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엑스알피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. 예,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이 엑스알피 락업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예, 다시 한번 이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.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해놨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가능하시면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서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최대한 빠르게 네, 이 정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네, 문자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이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.